안녕하십니까. 강률 부장입니다. 자, 네이처셀. 이게 한번 급등하면은 잠잠하다가 쭉 급락을 해버리는 종목이에요. 지금 올해에도 4월 달에 3 5 0 0 0원까지 급등했다가 지금 다시 내려 꽂았거든요. 이거 끝났나 싶은데 보면은 이렇게 한 번도 움직여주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렇게나 움직이는 건 아닙니다. 저희가 지금 입수한 미공개 일정이 있거든요. 요거 다 오픈해 드릴 거예요. 자, 이제 네이처셀. 움직일 때가 됐고요. 요 미공개 일정 저희가 다 오픈해 드리면서 어떤 이슈들이 대기 중인지 다 말씀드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지금 세력이 있나요? 말씀을 하실 거 아니에요. 요 개미들만 있는 거 아니에요? 세력 다 떠나고 개인들 물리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 여기 세력과 수급에 대한 분석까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네이처셀로 좋은 수익 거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드릴 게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미공개 일정이잖아요. 미공개 일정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 미공개 일정이면은 이거에 호재잖아요. 그러니까 호재니까 그냥 매수해서 가져가면은 수익 그냥 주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순진한 주식 없습니다. 이렇게 순진한 세력 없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요. 오히려 미공개 일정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우리가 흐름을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은 평균 단가 낮추시고 이거를 수익으로 전환하실 준비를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 하면은요, 지금 잠깐 들어올렸다가 내리고 꽂고 내리고 내려 꽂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걸 계단식 매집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흔들고 가야지 평균 단가도 낮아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개인들도 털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조금 있다가 제가 호재 어떤 거 있다라고 말씀드릴 텐데 호재가 나올 때는 이때예요. 이때 나오면서 윗꼬리가 나오면서 이때 뉴스를 내보는데 그럼 개인 투자자들은 어내 주식 왜 반토막 됐지 이러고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왜 그러지 하다가 이 뉴스 보고서 이때 들어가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여기서 사, 사 가지고 계시다가 뉴스 보고서 매수하면은 손실만 두배세 배가 되는 흐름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서 이 호재성이라고 해서 무조건 갖고 계신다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다운 시켜서 뉴스 직전에 이 구간이 여기가 바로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기회 놓치면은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도 지금 당장 진입이 아니라 이때. 뉴스 나오기 직전의 흐름. 제가 조금 이따 어떤 뉴스 나올지 말씀드릴 텐데, 이때 진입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왜 좋은 정보가 있는데 정보를 무료로 오픈하나요? 라고 질문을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정보를 무료로 오픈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제가 이 주식을 1억 원어치를 매수했을 때 얼마나 움직이겠어요. 그런데 저 혼자가 아니라 10명, 100명, 1000명이 함께 움직인다면 그것도 타이밍에 적절하게 잘 맞춰서 움직인다면은 이 주식의 흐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식의 흐름이 쭉 올라가겠죠. 그렇다면은 수익의 흐름이 어떻게 되겠어요? 수익이 올라간다는 뜻이죠. 그럼 저희가 정보 이용료를 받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함께 우리가 하는 팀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수익에 대한 것이 목표이지 정보 이용료가 목표가 아니다라는 것을 설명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오픈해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제 번호 보이시죠? 위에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세요. 주 무료입니다. 숫자 1번 보내 주시면은 무료 문자이고 여러분들 문자 요즘 돈 내고 받는 분들 없죠 돈 내고 보내시는 분들도 없죠 무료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일정에 대한 흐름들 다 체크를 해서 드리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지금 채팅방에서 수익 내역하고 그 다음에 매수가 목표가 다 드리고 있잖아요 매수가 목표가 다 드리고 있는 이유가 저희가 일정이 있는데 이 일정대로 지금 함께 타이밍을 맞춰서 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잘 챙겨가고 있는지도 체크를 하고 있는데 그건 하나의 우리가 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지금 시작돼야 되는 일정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일정들에 따라서 지금 주가 흐름이 변동이 심하게 될 텐데 그 타이밍을 함께 맞춰서 우리가 수익을 이끌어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의 배를 탄 동지이고 하나의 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무료로 문자를 드리는 거고요. 저희에게 1번 주시면은 지금 기밀 일정 다 말씀드리고, 기미 일정하고 그 다음에 매수 매도 포인트 매수 포인트 잡아 드릴 거고요그 다음에 저희가 수익 같이 가져가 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을 1% 2% 내고서 팔아 버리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 안되죠 우리 목표까지 함께 가져가서 수익을 가져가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설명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참여하셔서 함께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혼자 하면은 개미 예요 제가 조금 있다가 일정 말씀드리긴 해야겠지만은여러분들 일정도 모르고 정보도 모르고, 이런 식으로 그냥 차트만 보고서 매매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뭐 쌍바닥 찍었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차트를 보고서 거래하지 않습니다. 얘네들은 차트를 만들면 만들지, 차트를 보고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정이라든가 이런 정보도 모르는 채 혼자 매매하면은 개미에 불과하지만은 우리가 힘을 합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힘을 합치면은 우리는 세력처럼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혼자 하지 마시고요. 지금 내용들다 무료로 제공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우리 함께 힘을 합쳐서 팀으로서 움직이시고요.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이 이슈들에 대해서 반드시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제가 다음 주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네이처셀 어떤 이슈들이 대기하고 있는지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은, 줄기세포 미국 FDA 관련해서, 프리 IND 회의 비공개 개최요 얘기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일본 쪽에도 이슈가 있습니다. 일본, 줄기세포 병원 설립 추진 내정, 요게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국내, 줄기세포 치료제 상용화 관련해서, 요거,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큰 이슈들이 있고요. 근데, 네이처셀 절대로, 이주 있다고 그냥 무조건 올리는 게 아니라 흔든다 라고 설명 드렸고 내리꽂고 내리꽂다가 뉴스 나올 때는 윗골이 달면서 팔 때다 라고 설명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뚝 떨어지는 거 아시죠? 여기 가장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럼 지금 세력들이 있나요 라고 궁금해 하실텐데 자 굉장히 수상한 주체가 있습니다 보세요 여기 기타법인 이라고 있는데 얘네 보시면은 이틀, 이때 매수했다가 지금 팔고 있죠. 뭔가 얘들 산 적이 없는데 왜 팔고 있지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바로 얘들이 저희처럼 이렇게 정보를 알고 있는 주체입니다. 자, 이게 사실은 정보가 내부자 정보인데, 내부 정보인데, 그렇다면 내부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면서 매집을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정체를 숨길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기타 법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눌러서 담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주식을 이관하면서 계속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보면 굉장히 희한하죠. 매도하다가 샀는데 산 시점 이때 사서 지금 팔았다고 뭔가 이상하잖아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는 계속해서 이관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다라고 설명드립니다. 결국에는 세력들이 지금 계단식으로 컨트롤을 하고 있어요. 최적의 진입 타이밍을 찾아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런 정보 알고 있고 언제 들어가야 될지 알고 있는데 우리는 함께 하는 팀이기 때문에 타이밍을 맞추는 팀이라고 설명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오픈한다라고 설명 드렸고 여기 이렇게 저희가 문자와 톡방으로 오픈을 하고 있는데 이거 참여하는 방법 다시 설명 드릴게요. 지금 제 번호 위에 보이시죠? 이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던가요? 혹은 지금 우리가 네이처셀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혼자 거래하면은 외롭고 쓸쓸한 개미인데 우리가 이렇게 힘을 합치면 더 이상 개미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혼자 쓸쓸하게 손실 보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그동안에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왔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렵고 힘들게 혼자 투자하시는 것을 권해드리지는 않아요. 저희가 다 함께 도움을 받으면서 투자를 열심히 잘할수 있는 수익을 잘낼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전업 투자자들을 위한 무료 실시간 채팅 공간입니다. 네, 전업 투자자들을 위한 곳이고요. 어, 저는 전업 투자자까지는 아닌데 초보예요. 그럼 당연히 들어오셔서 무료로 실시간으로 대응과 함께 종목에 대한 내용을 받으시는 곳입니다. 좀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채팅 내용을 좀 볼게요. 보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일일이 다짚퍼드려요 어느 종목 어디서 청산을 어떻게 하세요 라고 다 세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서 매도하시고 수익인증 올리시고 자 어느 종목은 어디서 어떻게 익절하세요 라고 했더니 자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는 것을 보고 계시죠 다 따라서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자, 매수 종목이 나오면은 여기도 제가 체크를 해드려요. 예를 들어서 코세스라는 종목이 나오면은 코세스까지만 매수하세요라고 하고 전에 나왔던 종목에 대해서 얼마 깨지면 수익 내고 빠져나와요 라고 말씀드리니까 이제 포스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매수하신 것 인증하셨죠? 매수했어요 라고 하고서 바로 이제 매수하시고 나서 수익 났어요, 수익 났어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뭐 저희가 혼자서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참여하신 분들이 이렇게 함께 매수를 하고 계신지, 매도를 하고 계신지, 잘 따라오고 계신지 계속해서 체크를 해요. 그래서 매니저 분들께서도 지금 수익이 나는지 여부를 계속 체크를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hts나 mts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자동 매매 설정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하셨다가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장중에 함께 이야기 하시면서, 뉴스도 함께 이야기 하고, 종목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서, 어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굉장히 아쉬운 구간에서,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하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스톤브리지란 종목, 변동수 높으니까 조심하시고, 손절가 꼭 지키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이제, 상승해서 수익이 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죠. 혼자 하면 이거 무서워서 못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다 같이 수익 나니까 다 같이 이제 자신감이 붙죠. 이렇게 수익 인증하시고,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시니까 다 같이 힘을 내서 할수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혼자서 어렵게 끙끙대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함께 인증하고 힘내서 하는 채팅방이 있고요. 네, 이렇게 매일매일 당일 거의 매매해서 당일 수익을 내는 곳이 있고 두 번째 알려 드리는 곳은 저는 장중에 채팅이나 그런 건 힘들어요라는 분들, 자영업자 분들이라든가요. 회사원 분들, 학생분들 이런 분들은 참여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문자를 받고 대응할 수 있도록 스윙 투자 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두반둘다 참여는 가능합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저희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 드려요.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삼천당제약 얼마에 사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그 다음날 상한가를 가죠 보통 저희가 이렇게 급등주를 위주로 해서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HJ중공업 여기서 사세요 4,225원에 사세요 라고 하고 나서 다음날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걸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는 문자를 받고 대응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자, 이렇게 한국 주강 이란 종목 얼마에 사라고 나왔나요 2060원에 사라고 나왔으니까 전날 한요 정도 샀는데 다음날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세력들이 포착이 된급등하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오플로 같은 종목 보면은 대단하죠 이오플로 지금 4985원에 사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상한가를 하나 둘세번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수익률을 막90% 80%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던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는데 어, 매일매일 나오고 하루에 세 종목만 발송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저희가 보내주신 종목들 뭐 매수만 하고 매도는 알아서 하세요가 아닙니다 이렇게 목표가 돌파하면 문자가 가니까, 그, 문자 받으시는 대로 그냥, 어, 매수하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수를 하면 되겠네. 매도하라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도를 하면 되겠네. 이렇게, 어, 다른 일 하시다가도, 잠깐 MTS 키셔서, 이렇게 매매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목표가 돌파하는, 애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펜트론, 이렇게 수익 났어요. 라고 하니까, 자, 똑같이, 펜트론, 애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똑같이 수익 나신 내역들 보내주고 계시죠? 사용하시는 분들이 서로 이렇게 힘내서 하자고, 이렇게 으쌰쌰 하자는 것이 저희 방의 목표입니다. 여기도 하루에 세 종목, 이렇게 C사이트라는 종목이 지금 추천이 됐는데, 그 당일날 C사이트, M83, 카티스, 이렇게 목표 종목들이 나와요. 그럼 그 문자를 받고, 어, 매도하라는 거구나, 라고 하고서 이렇게 매도하시고서 수익 인증들을 보내고 계시죠. 자, 이렇게 문자 받고 매수, 문자 받고 매도. 지금 블루콤이라는 종목을 어, 받으셔서 매수하시고, 다음날 매도하셔서 수익. 자, D&D, 파마텍이라는 종목, 매도해서 수익. 휴맥스라는 종목, 매도해서 수익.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두 가지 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부분 체크하셔서 좋은 수익 거두시기 바랍니다.